아직 쉬는 시간이에요.
아니요, 끝났어요. 봅시다.
봅시다.
이제 조건을 주는데요. 어, 아까는 이제 뭐 지름의 양끝점, 그치? 그 다음에 뭐 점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을 줬다면 조건을 이제 좀 다른 식으로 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 조건에 따라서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도 구할 때 기울기하고 y절편 나오면은 바로 쓰고요. 그 다음에 두 점 나오면 기울기 구해서 쓰고요. 그러니까 다들 그런 식이었잖아. 조건을 이제 어떻게 주어지느냐. 기울기가 바로 주어지지도 않고요. 어떤 직선과 평행하다, 어떤 직선과 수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주어진 조건을 우리가 해석해서 기울기를 찾아내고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원에 대한 기본형을 배웠고요. 이제 조건을 새롭게 제시할 겁니다. 문제에서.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이제 축에 접한다라는 개념으로 들어갑니다. 어떤 원이 있는데요. X축에 접한대. 그러면 기본적으로 원은요, 조건 세 개가 주어져야 된다 그랬죠. 점 세 개가. 근데 축에 접한다라는 개념으로요, 점 하나의 의미를 대신한다라는 얘기야. 봐봐. 첫 번째, X축에 접한다고 봅시다. X축이 얘죠? 여기에 원을 접하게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중심을요, A, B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을 세우는데 중심에 A, B면 어떻게 써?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이렇게 쓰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반지름 몇이니? 보셔요. 여기가 요점의 좌표가 A고 요점의 좌표가 B입니다. X축에 접하니까 반지름 몇이죠? 그림 좀 보고 대답해. B가 되죠. 이 길이가 반지름인데 이 길이가 A니? 아니잖아. 이 길이는 여기잖아. 여기 B잖아. 그러니까 아, X축에 접하면은 바로 B제곱 이렇게 때려버릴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Y축에 접한다 그러면 Y축에 접하게 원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중심을 역시 A, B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 될 거고, 반지름의 길이는 이 길이가 반지름이네? 이 길이가 몇이야? A죠. 그래서 A제곱 이렇게 되면 봐라, 미지수가 두 개밖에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축에 접한다라는 얘기가 하나의 조건으로 활용이 된다라는 얘기고, 이해됩니까? 세 번째는요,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 그랬어. 그러면 동시에 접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러면 요 점은 이게 A라면 이거 뭐니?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뭐가 돼? 어, 반지름이 A제곱이 되네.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에는요, A, B, B, 그러니까 미지수 두 개고 이것도 두 개였어. 근데 이거는 하나로 끝나죠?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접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어. 어떻게? 이렇게. 그러면 제가 여기를 A라고 잡으시면 여기는 뭐죠? A인가요? 여기가 A면 여기가 A면은 얘랑 얘랑 똑같을 수가 있나요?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가 A면 얘는 마이너스 A가 되죠. 보통 왼쪽에 있는 거 마이너스 붙여 있으면 너희들 마이너스로 보잖아. 그러니까 이게 A면은 얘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요, X 플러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쓰는 건 상관없습니다. A의 제곱, Y 플러스 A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언제 이렇게 써요? 중심이 어디에 있을 때요? 이, 사, 사분면에 있으면 부호가 반대잖아. 여기에 있으면. 그쵸? 근데 여기에 있으면은요, 여기가 A면 여기도 A 되거든. 여기가 마이너스 A면 여기 마이너스 A 되거든. 그쵸? 그래서 중심이 얘는 언제야? 어, 일, 삼, 사분면에 있을 때. 그래서 문제에서 중심이 몇 사분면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동시에 접한다라고 한다면. 그죠? 그래서 요 얘기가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필수 예제 칠 번.
딱 보고서 그냥 머릿속으로 그림 그려가지고 외워가지고 탁 나와도 되지만 잘 안 되면은 그림 한 번만 그려보면 되거든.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거에 너무 인색하면 안 됩니다. 항상 함수도 마찬가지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 이거하고 중심이 같대. 그리고 x축에 접한다 그랬어. 그러면 요놈의 중심이 뭐죠? 딱 나오죠. 아, 중심의 좌표는 뭐예요? 바로 오 마이너스 이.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x축에 접하면 반지름은 뭐가 되죠? 이십오 써야 되니 사 써야 되니 그것만 보면 돼. 사. 그쵸? 자, 아직도 잘 안 되면 그림 그려보면 되죠 뭐. 아, 오 마이너스 이야 원을 그리는데 x축에 접하니까 이렇게 그려야 돼. 반지름 몇이니? 이잖아. 그쵸? 음. 점이 원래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 플러스 요런 조건이 주어진 거야. 그러면 어떻게 써요? y축에 접하는 원이니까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가 되니? y축에 접하니까 a제곱 이렇게 되고. 그러면 모르는 게 a하고 b잖아? 그러니까 얘 대입하고 얘 대입해서 연립. 그죠? 일, 영 그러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영 집어넣으면 b제곱은 a제곱 이렇게 될 거고. 이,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되죠. 얘도 a제곱, 얘도 a제곱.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있으면 좀 더 보기가 좋고요. 이것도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있고 이거는 뭐, 뭐랑 똑같아? 그쵸? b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똑같거든. 그럼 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일. 그죠? b제곱, a제곱, b제곱, a제곱 날라가시고 넘어오면 이 에이. 일, 일 없어지고 넘어오면 는 사. 맞나요? A 마이너스 B는 이. 이렇게 됐네. 식 하나 나왔네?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이제? 그 다음 어떻게 해? 어, 넣어야죠 뭐. 넣어야죠. 아, 귀찮아지네. 어디다 넣을까요? 여기다 넣자. 이게 b제곱 혼자 있으니까. b제곱 혼자 있으니까. 그쵸? 그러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b가 뭐죠? a 마이너스 이. 아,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a제곱. 이게 일 마이너스 a제곱, 이거 b제곱은 a제곱이야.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a제곱 이렇게 되고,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는 영, 일, 오, 마마. 따라서 a는 몇이니? 일 또는 오네? 그러면 a가 일이야 또는 a가 오야. a가 일이면 b는 몇이죠? B가 뭐니? a 마이너스 이니까 a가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일, a가 오면은 b는 삼. 이렇게 두 개가 생기네. 그쵸? 그럼 이제 원의 방정식 두 개 써줘야 되네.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디 있죠? 지금 뭐 푸는 거야? 이거 푸는 거죠? 그치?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 오 집어넣으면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이십오. 요렇게 두 개가 나오네. 그쵸? 어, 두 개가 나오면 두 개를 그려 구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필수예제 팔 번. 이 콤마 사를 지나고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콤마 사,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 여기를 지납니다. 여기를 지나면서 요 X축과 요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면 중심이 어디에 있어?
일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이야, 삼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 이 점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그려주면은 일 사분면의 중심이 있겠죠. 그럼 어떻게 써야 된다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에이제곱 이렇게 쓰시라고. 만약에 중심이 이, 많이, 마이너스 이, 사라 그러면은 이거 하나를 플러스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얘가 어디를 지나? 이, 사를 지난대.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에이제곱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에이제곱은 에이제곱 뚱뚱 날라가시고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은 영, 사, 오, 이십 안 되네? 뭐죠? 어, 십이 마마. 따라서 a는 몇이니? 이 또는 십. 그럼 내가 구하는 거는 뭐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이거랑 엑스 마이너스 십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십의 제곱은 몇? 그죠? 왜 두 개가 될까?
두 개가 나왔어요.
그쵸? 두 개가 나왔죠. 어떻게 두 개가 나오는지 한번 기하학적 의미를 살펴보면 일단 요 점을 지나면서 동시에 접해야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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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그쵸? 이거 하나. 이게 뭐야? 이거야, 이거. 또 하나는 뭐예요? 또 하나는 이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된 거. 중심이 여기가 몇이니? 십, 십. 그러니까 여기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접하는 게 아니야. 어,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 보여드리는 거고요.